자, 무리수 볼게요. 무리수. 자, 무리수는 뭐야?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하는 거야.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하는 거예요. 유리수는 뭐가 유리수야? B분의 A꼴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가 유리수야. B와 A는 정수고 분모는 0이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들어가야 유리수야. 근데 그게 아니면 전부 다 무리수야. 다른 말로 하면 순환하지 않는 비순환 무한소수라고 생각을 하면 돼. 비순환 무한소수. 예를 들어서 뭐 1.1, 뭐 2, 3, 4, 5, 6, 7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음에 뭐가 나올지? 뭐 다음에 뭐 7 나오고 8 나오고 뭐 하겠지만 순환하지는 않아. 그치? 같은 게 반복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를 이제 무리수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뭐 1.4, 14, 어쩌고 저쩌고 시블렁 시블렁 하는 거 이런 것도 이제 무리수라고 봐주면 돼. 자, 그래서 우리가 소수를 따질 때 소수에는 무슨 소수가 있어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가 있어요. 무한소수. 무한소수에는 순환소수와 비순환소수가 있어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유한소수랑 순환소수는 우리가 유리수라고 하는 거고, 비순환 무한소수 여러분 무리수라고 하는 거야. 이해됨? 되니?
네.
좋아요. 자, 밑에 봅시다. 자, 루트 3, 루트 13, 루트 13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제곱해서 13이 되는 수.
없어요.
뭐가 나올지 몰라. 그치? 그래서 얘는 무리수인 거야. 무리수. 무리수라고 쓰면 되겠지. 뭐. 마이너스 루트 0.04, 마이너스 루트 0.04. 0.04는 100분의 4인데? 그치? 100분의 4는 25분의 1인데 루트 25분의 1이면 제곱해서 25분의 1이 되는 수 중에 음수를 얘기한 거니 마이너스 5분의 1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얘는 뭔 거야? 유리수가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네.
자, 마이너스 루트 8분의 1이래요. 8분의 1. 얘는 유리수일까요? 무리수일까요? 무리수입니다. 무리수. 제곱해서 8분의 1이 되는 수. 우리가 생각할 수 없다. 뭐 소수긴 할 건데 뭔지 몰라. 자, 루트 100이래요. 루트 100 어때요? 루트 100
10이요.
10이잖아. 이게 유리수겠지, 유리수.
네.
되셨나? 응.